6,000마리 정도씩 있어요. 송어가 0.1g이에요. 지금 이 안에 8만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멸치 같네요.
큰 애들 많습니다. 뭐 요런 거 한 3kg 넘네요.
와, 사이즈가 확실히 다르네요, 여기는. 머리에 구멍을 내네요.
신경을 죽이고 있는 거죠. 저희가 직접 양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알도 만들어내요.
와, 우와.
대지는 한 10,000평쯤 되고요. 40만 마리 이상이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현재 35살 송어 양식장 하고 있는 박도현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 고기 모으는 작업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뜰채질하기 편합니다.
대표님, 몇 킬로 담아야 돼요?
오늘 150kg 나갈 겁니다. 먼저. 그리고 좀 이따 200kg, 그 다음에 또 오후에 150kg 더 나갑니다.
오늘만 총 몇 마리가 나가는 거예요?
오늘만 요건 좀 작은 애들이니까 한 700마리, 800마리 나갑니다.
대표님, 이거 들 때 무겁지 않아요?
네. 아, 무겁지요. 그래도 한 27kg, 28kg 있으니까 무겁습니다. 그래도 돈을 버는 거니까요. 27.
다 남았나요?
예. 그리고 남은 고기는 좀 이따 오후에 또 나갑니다.
대표님, 양어장이 또 있나 보네요?
아, 예, 저희 양어장이 더 있지요. 여기에 철갑상어 있습니다. 상어 한번 보러 가시죠. 아하. 얘들도 되게 빨라요. 그리고 꼬리에 맞으면은 아픕니다, 꽤나.
오, 대박. 와, 우와.
아야. 얘도 크네요.
오, 얘는 좀 얌전하네요, 근데?
지금 머리를 안에 넣어놨기 때문에
아,
여기 보시면은 이빨이 없어요. 그게 사람들이 상어라 해서 진짜 상어 종류인 줄 알거든요. 철갑상어는 상어 종류가 아닙니다. 잡아먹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잡을 수 있어요.
오,
힘 좀 빠졌다.
야,
김치, 아, 치즈. 야, 이거 한 10kg?
썸네일, 썸네일이다.
예. 한 10kg 찍히겠다, 얘는.
어, 이 철갑상어 왜 키우는 거예요?
회로도 납품하고요.
아.
건강즙도 만듭니다. 철갑상어가 황산 콘드로이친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고관절도 좋고 그다음에 피부 미용이나 스태미나도 좋아가지고 저희가 키워서 즙으로 좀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스태미너에 좋다는 말이 실제 과학적으로 맞는 이야기인가요?
예. 일단 말은 그렇게 돼 있는데 저도 즙을 먹긴 먹습니다. 먹고 지금 현재 둘째까지 생겼습니다. 첫째가 아직 돌도 안 지났습니다. 50평짜리 하나, 350평, 100평, 200평. 대지는 한 10,000평쯤 되고요. 고기는 뭐 치어까지 합치면 40만 마리 이상이지 않을까. 지금 여기 이제 우리 부화장이에요. 이제 사실은 잘 안 보여주는데 오늘은 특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부화장은 이렇게 이제 소독된 발판 소독조를 합니다. 밟고 들어와서 혹시나 이제 질병이 있을까봐. 이제 여기가 우리 부화기라고 해요. 지금 요 안에 한 6천 마리 정도씩 있어요, 송어가.
우와.
0.1g이에요.
0.1g.
예.
와, 진짜 귀엽네요.
지금, 그렇죠. 지금 이때부터 한 15개월 자라면은 1kg까지 큽니다. 사람들은 1kg까지 크는데, 야, 15개월이나 걸려 이러는데 0.1g짜리가 1kg 되면 10,000배가 크는 거예요.
얘네들한테 밥은 뭐 줘요?
지금은 안 줍니다. 지금은 영양분 덩어리로 얘들이 먹고 사는 거고요. 실제로는 이제 자연 생태계에서 이 중에 거의 99% 죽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인위적으로 살려내는 애들이고, 물론 이 안에서 보면은 이제 기형이나 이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하얀 거 있죠?
네네.
이 하얀 것들이 고기가 다 죽은 거예요.
아, 하얀 건 죽은 거, 빨간 건 산 거.
예. 네. 얘들 골라내는 작업도 할 거예요.
오.
얘들이 이제 죽어서 옆에 애들까지 같이 감염을 시키거든요. 요 빨간색이 난황이란 건데 어미한테 넘어온 이제 영양분 주머니예요. 요걸 먹고 얘들이 떠오르기 시작하면은 부상이라고 하죠. 그때부터는 이제 먹이 활동을 해요. 그 시기가 되면은 사각수조 그쪽에다 이제 애들 보내놓습니다. 먹이 먹는 거라든지 애들이 움직이는 거라든지 좀 배웁니다. 지금 이 안에 8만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송어가 하나에 8만, 3개 합쳐서 24만이 들어있습니다. 위로 가면 더 바글바글해요.
왜 저쪽이 더 바글바글한가요?
여기가 새물이 올라오니까 새물 쪽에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로 몰리는구나. 오.
물반 고기 반이지요. 순치가 잘 되니까 사람이 있어도 애들이 잘 오는 거예요. 장난을 좀 쳐보면은 잡힙니다. 이렇게.
오. <laughs> 멸치 같네요.
그렇지요. 엄청 작지요. 얘들은 아기다 보니까 하루에 밥을 5번씩 줘요. 8시, 10시, 12시, 2시, 4시 이런 식으로 5번 줍니다. 저희 송어는 태어났을 때부터 이렇게 이피사를 먹여요.
이피 사료가 뭐예요?
배합사료를 해야 되죠. 배합사료를 먹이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기생충 걱정이 없습니다. 민물고기 하면 가장 이제 걱정하는 간디스토마. 간디스토마가 없어요. 간흡충이라 해야 되죠. 보통 민물고기 회는 먹으면 안 돼요. 어르신들이 많이 얘기하시잖아요.
네.
이제 그 주 범위 간디스토마입니다. 실제로 해양수산부에서도 양식하는 송어 민물고기에는 간디스토마가 없다라고 공표도 하였습니다. 아까 우리 첫 번째 양식장이 한 700평 좀 넘어갑니다.
네.
거의 750평 정도 되는데 여기는 그거에 한 2배 정도 됩니다.
오.
이야.
7,000, 7,000 나눠서 14,000마리가 들어있고, 요 옆에서부터는 5,000마리 들어가 있습니다. 5,000, 5,000, 5,000, 5,000, 5,000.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이번에 제가 새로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프리미엄 송어를 해갖고 조금 송어를 크게 만들어 가지고 퀄리티가 높은 애들을 만들어 보려고 현재 한 2.5kg에서 3kg까지 캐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큰 애들 많습니다. 뭐 요런 거 한 3kg 넘네요.
야, 사이즈가 확실히 다르네요, 여기는.
그렇죠.
야.
요런 거 이제 뜨면은 연어처럼 맛있죠.
와.
이자카야나 호텔에서 주면 난리 납니다. 5kg짜리 송어 만들어서 그때 한 1톤을 만들었어요. 그 1톤 전부 다 이자카야나 호텔로 다 나왔습니다.
와.
제 업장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업장에 마지막 고기를 집어넣은 다음에,
여러 번 때려줘야 되나 보네요.
그렇죠. 한 번에 죽진 않습니다. 근데 얘들이 안 죽으면은 칼 그대로 다 느끼잖아요. 최대한 고통 없이 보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기절시키는 건가요?
예, 그게 이제 애들한테는 좀 더 나은 게 아니겠습니까? 지금 주문이 들어와서 한 5마리 잡을 거예요. 예. 여러 가지 해봤습니다. 전기로도 죽여봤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바로 뇌를 찔러고 죽여보기도 했고요. 뇌 찌르는 거나 이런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빨리 보내버리는 게 차라리 애들한테는 좀 더 낫습니다. 아가미 위쪽을 떼면은 피가 나가거든요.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는 거예요?
18억? 19억? 예, 됩니다.
연 매출이요?
네. 업장이 몇 개 더 있어요. 사실 그 업장들은 제가 다 관리한 게 아니다 보니까 제 손아귀에 있는 것은 보통 그 정도 나옵니다. 그 매장들까지 하면은 매출이 좀 더 올라가겠죠?
대표님 근데 보니까 완전 멀티플레이어시네요.
네. 아, 그런가요?
양식도 잘하시고 무슨 이렇게 생선 손질까지 하시고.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몇 살 때부터 이런 양식을 하신 거예요?
양치기를 한 거는 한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아버지를 따라서 일을 했었어요. 중학교 때는 뭐 그냥 간단하게 밥 주고 이런 거였고, 근데 그 양장을 이제 운영을 하기 위해서 저도 이제 많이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덴마크에는 알러 아쿠아라는 사료 회사에 이제 일을 하러 가게 됐어요. 그쪽에 있는 회장이 자기들이 이제 납품하는 양장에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랩, 자기들 연구소에서도 일을 할 수 있게 해줬고, 그렇게 유학을 좀 하고 들어와서 뭐 촌에 있었지만은 외국물 좀 먹고 왔습니다. <laughs>
그럼 해외에 있는 양식 기술까지 접목시켜서 지금 양식업을 하고 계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얘도 비늘을 제거해야 되는 건가요?
이 비늘에서 이제 좀 비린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비늘 때문에 이제 점액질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나중에 칼질 작업할 때 조금 문제가 있죠. 미끌미끌해서요. 저희가 택배용 같은 경우는 신케지메를 하고 있습니다.
오, 머리에 구멍을 내네요?
네, 이렇게 척수를 긁어낸다 하지요. 신경을 죽이는 작업을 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애들이 움직여요. 신경을 죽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동맥이 있어요. 요 안에 또 심장이 있거든요. 아가미 쪽을 이렇게 살짝 따면은 이렇게만 해도 피가 잘 빠집니다. 사실은요. 이렇게만 해도 피가 빠지는데 우리는
오.
동맥에 넣어서
아, 이렇게 피가.
네, 지금 나오지요.
안에 잔여 남아있는 피를 빼주는 것 같네요.
그렇죠. 저희가 택배 작업을 하면 그 다음날에 도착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작업을 해주면은 이제 고객님 더 신선한 비린내 없고 더 맛있는 송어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얘는 내장이 노랗네요.
네. 네. 노랗습니다.
오.
생긴 게 연어랑 똑같아요. 연어가 어려다 보니까
지금은 뭐 하시는 건가요?
피를 끌어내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작업을 소홀히 하면은 이제 결국 살에 대이겠지요.
음,
그러면 비린내 나고 잡내 나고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음,
이렇게 피를 다 빼고 나면은 이 안에 핏기가 없어요. 네, 원래는 피가 스며 나오는데 핏기가 없습니다.
완벽히. 음,
이제 척수를 끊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을 죽이는 겁니다.
음,
신경 차단요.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혹시나 잔여 남아있는 피는 다 빠지게 되고요. 우리가 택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숙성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숙성돼서 가는 고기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맛있게 그리고 신선하게 보낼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해요. 내가 고객이라면은 어떻게 받았을 때 가장 만족을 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사장의 입장에서 보면은 귀찮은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부분을 전부 다 이제 스킵을 해버리면은 고객이 받았을 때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좀 귀찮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한 단계 두 단계 나아가면은 고객들이 알아봐주고, 그러면은 아, 이 집은 진짜 뭐가 다르네, 이런 이제 팬심이 생깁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400g을 맞춰요. 사실은 회로 쓰면 편해요. 여기다 썰어갖고 400g 올리면 되니까.
네네.
근데 그렇게 받았을 때는 고객님들이 보기는 좋을 수 있어요. 편하게 이제 썰어서 주시면 안 됩니까 하는 고객님들이 있어요.
음,
근데 썰어서 드리면은 문제점이 나중에 굳어요.
음, 음, 그쵸.
물기가 생기고, 그래서 도착했을 때 맛이 없어요. 수분기 다 날아가고. 그래서 저희는 대충 맞춥니다. 근데 이제 400g에서 이렇게 자르면 좋은데 저희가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다 못 맞춰요.
아,
그럼 대충 한 이 정도 해서 자릅니다.
음,
대충 한 420, 430.
음.
네,
30g이나 오버됐는데요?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덜 들어가면 문제예요. 더 들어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 더 주긴 하지만 덜 주진 않는다.
여기도 이제 들어가면은 뭐 450g이잖아요.
네네.
이건 좀 많네요. 많으면은 뭐 한 이 정도만 잘라서 이것도 많을 건데 430g 이 정도 넣어줍니다. 그냥 뭐 아까 우리 양어장 보셨지만은 뭐 자랑 좀 하면 넘쳐난 건 고기입니다.
아,
딱 알맞게 막 398g 이런 식으로 넣어줘갖고 그 몇 그램 차이로 이제 그렇게 막 쫌생이처럼 하느니 그냥 대차게 주고, 뭐 대차게라기에는 30g 밖에 안 줬지만은 그냥 적당히 주고 뭐 조금 덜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간이 가공이다 보니까 진짜 가공공장처럼 자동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직접 사람이 이렇게 찍어줘야 되긴 합니다.
음, 음.
요게 한 팩에 400g이에요. 고객님들이 드시는. 보통은 2인분. 여기서 파는 거는 350g 주는데 요건 인터넷 가격은 이제 400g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진공 포장한 다음에 회를 넣어요. 얼음팩에 해갖고. 그래서 고객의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포장된 걸 받으면은 기분이 어떨까 생각할 때 저는 기분이 좋겠더라고요. 당연히 보냉팩 안에도 이제 냉장을 하기 위해서 아이스팩을 넣습니다. 근데 이 얼음이 이 송어에 바로 데이면은 이제 송어한테 이제 근육 파괴나 그런 쪽에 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는 요 트레이, 요 플라스틱 트레이 하나 넣습니다.
아, 아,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네, 그런 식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닫으면은 이중 포장이 되는 거죠. 혹은 아이스박스 깨지더라도 얘는 안전하잖아요.
왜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게 열로 이제 코팅을 하다 보니까 열기가 좀 남아 있어요. 그대로 해버리면은 요 이제 야채에 손상을 입혀요. 그래서 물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 열이 전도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얘를 넣어주고 얼음팩을 깔아줍니다. 초장과 와사비 마늘 넣어주고요.
음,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저희 어떻게 송어 먹는지, 회에서 나중에 되면 물이 나와요. 당연히 그 물을 이제 물기를 제거하라고 해동지 넣어드립니다.
음, 해동지까지.
네,
진짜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신 게 티가 많이 나네요. 이 포장 하나에서도.
저희가 편하고자 하면은 이런 것도 넣어줄 필요 없죠. 그냥 집에 있는 키친타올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키친타올 쓰게 되면은 이제 먼지나 그런 부분도 묻고 또 그런 거 하나하나 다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포장을 이제 하죠. 저희가 직접 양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알도 만들어내요. 이제 요 알은 이제 뭐 이자카야나 아니면 뭐 미슐랭 스타 분들도 쓰시기도 하시고요. 간장절임이라든지 그런 식으로도 만들어내고요. 요게 지금 실험 중인 이제 3일 숙성한 송어입니다. 최대 한 10일까지 숙성을 해본 적이 있어요. 했는데 10일 하니까 너무 물러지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이제 지금은 한 3일 정도로 연습해보고 있고 5일까지도 괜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수분기도 많이 날아가고,
통숙성을 해놓으셨네요.
네, 통숙성을 했습니다.
음,
똑같이 피도 다 빼고 뭐 안에 해동지 넣어서 혹시나 나올 피, 핏물 다 제거하고요.
음,
이렇게 드라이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음,
이제 아까랑 다르게 그냥 쑥 들어갑니다. 쑥 편하게 뽑혀요.
음.
지금 여기 뒤에 벗기고 나니까 기름기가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야,
여기가 뱃살부터 시작해서 등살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찰기가 좀 덜고 기름기도 좀 많이 올라오고 수분감이 없어요. 보통은 잡고 그 다음에 되면 수분이 좀 있는데 먹기 딱 좋네요. 감사합니다. 송어를 제가 현재는 한 100톤 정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양어장을 더 짓고 더 스마트화를 하여서 300톤 정도 생산할 수 있는 업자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